최근에 아주 예리하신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치아 라미하셨어요? 와씨, 나 몰래 예뻐질라 그랬는데 어떻게 알았지?
맞아요.
저 제로네이트 했어요. 이가 어느 순간 아주 깔끔하고 하얗죠? 심지어 하콩이보다 하얗다고요. 하지만 예쁜과 맞바꾼 가장 큰 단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치아 위에 껍데기를 씌워놓은 거라 양치랑 구강세정기를 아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관리가 더 빡세졌다는 점? 그럼 냄새도 나고.
이가 안에서 썩는다고 하셨나? 어쨌든 그래서 요즘 구강가전 2만대 팔았다던 오아 전동 칫솔을 쓰고 있는데요. 이게 단순히 진동만 되는 게 아니라 스윙 회전까지 더해서 잇몸 자극은 줄이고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이걸로 1차 양치를 해주고 두 번째는 구강세정기 차례인데요. 제 거는 방수에다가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접이식 portable 형태라서 밖에 들고 다니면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밖에서 치카하면 칫솔 어떻게 보관하십니까? 이거 휴대용 살균기에 넣으셔야 돼요. 가방에서 굴러다니면 변기로 양치하는 거예요. 5분이면 살균 건조 한 번에 됩니다.
근데 이거 다 사려면 너무 비싸요. 나 돈 없다.
에헤이, 자 따라하세요. 8월 8일 오아데이.
8월 8일 오아데이.
1년에 단 하루 전 제품 15% 할인에다가 2시간마다 달라지는 최대 60% 타임 특가. 오늘 소개한 전동 칫솔, 구강세정기, 칫솔, 살균기 9,800원부터 구매 가능. 이외에도 선풍기, 청소기, 주방 고데기, 드라이기 무려 80가지 상품 할인하니까 이날 하루로 살림을 잘해서 에이다 니가.
진정이요. 댓글에 가면 사전 이벤트도 있대요.
제발 아무도 놓치지 마시길.